자,
아 진짜 이거 모르겠는데 가다가.
오, 가위바위보. 아, 이거 될 것 같은데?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, 힘들다. 이것도 힘들어. 이것도 힘들어. 아니, 이것도 힘들어. 이것도.
가위바위보.
둘이 둘이 둘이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오! 아니야, 닿지 않았지. 너 빠야.
뒤에서 두 번째.
가위바위보. 좋았어.
꼴찌.
그렇지.
그 앞에.
먼저 한 사람이 더 안 좋을 것 같아.
예, 안 좋아요.
뒤에서 세 번, 뒤에서
자, 1번, 2번 누구예요?
2번.
아, 제일 꼴등하고.
2번, 3번, 4번. 이건 어디서 이거 하얀색 어디
아, 여기 딱 끝에, 여기 끝에.
아 근데 진욱이 형 이런 거 1파 가면 항상
갑니다.
오.
좋았어.
Not bad, not bad.
오, 이러면
아, 이거 치는 것이 떨린다 이거. 아, 이거.
낙.
이건 낙이에요.
우선 아니지, 칠 수 있잖아.
아, 일단 지금 현재 낙이에요.
일단.
선만 넘으면 되는 거지. 네, 무조건 다 넘어야 되는 거예요. 은근 감을 모르기 때문에.
오,
오, 뭐야, 다들 실격?
괜찮아, 넌 낙이기 때문에.
왠지 선 못 넘은
너 삐싸이 났거든.
와.
1등 1등.
낙만 안 되면 되잖아 지금.
오, 왜 다 잘해?
다 잘하네.
아, 복병인데 이거.
아, 여기야?
흘러넘기겠다.
이거 걸치고 하라고 이걸?
어, 저기 있었어.
아니 이게 안 나오잖아.
아니, 이게 떨리더라니까.
아 이렇게 이 정도 해야지.
아니야,
다 붙였어. 이거 끝에 다 붙였어.
안 했어, 안 했어.
이 정도는 해야지.
요거 맞아. 아니야.
다 붙였어.
요거 맞아.
이렇게.
아니라 여기 맞아.
다 붙이라고? 야, 이거 손이 안 나오는데?
아니, 다 붙여서 했어.
맞아. 딱 붙였어.
손이 안 나오는데? 그래?
그렇게 했었어.
이렇게 쳤다고?
고래 했어.
어, 조금 별로 할 것 같은데.
오. 1등.
아, 자꾸 올라가지 마.
야씨 너무 멀리 갔다.
저 사이 맞으면 되잖아.
이거 치지 마.
아싸, 정답.
형 넘기만 해요 형.
아, 넘기만 넘으면 되잖아.
아니, 여기도
둘이 다 해서.
난 내 혼자 할 줄 알았네. 요걸로.
야,
가위바위보.
먼저 하시는 거지. 아, 그래요?
자. 아, 이거 손이 떨리네. 이것이 안 되네.
아 이게 아니 왜 이렇게 잘 가? 오케이.
아니, 저까지만 가면 되잖아.
아이고.
한번 재밌게 재밌게 재밌게.
아, 설마 얘.
또 나가, 또 나가.
아! 야, 진짜 야, 현웅이 재밌게 하네. 현웅이 재밌게 하네.
아왜 잘 가노?
쌤 안 되겠다. 아이고, 웃긴다 진짜. 아이고.
야, 현웅이 재밌게 하네 역시.
아, 진짜 이거.
역시 게임을 알아.
오!
아, 잘 갔다.
조짓다, 조짓다.
마차가 팅가보고 네가 딱
그렇지, 맞추면 되지.
모험을 하든지. 그게 더
맞추면 되지.
근데 제 것만 날아올 것 같은데요?
야, 잘 생각해야 된다. 와, 아, 이거 어쩔 수 없다, 이거 진짜.
야, 경사 났네.